예지는 민초파예요? 저는 민트초코를 좋아해요. 근데 뭐라고 해야 되지? 자주 생각나지는 않고 있으면 먹어요. 있으면 먹고, 아니요. 가끔씩 땡길 때도 있어요. 아, 오늘은 상큼한 게 먹고 싶다 하는데 사실 요거트가 저한테는 1순위라서 정말 가끔가다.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먹고 싶었던 날? 근데 이제 그 할로윈 친구가 있길래 그 친구를 먹었죠. 뭔가 약간 1순위는 아니지만 세컨 느낌? 두 번째 느낌. 그런 친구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좋아합니다. 상큼한 거 좋아해서. 슉. 아, 그림자 진다. 아, <laughs> 믿지는 믿지 줄 수 없어. 내가 다 먹겠어. <laughs> 되게 이런 거 막 많이. 아, <laughs> 누가 흥이라고 했어. 넌 너무해. 믿지? 저도 너무 주고 싶어요. 여기 보이는 이거 다 나눠 먹고 싶은데 어쩔 수가 없네. 어쩔 수가 없네. <laughs> 얄밉네요. <laughs> 얄밉네요.